자, 절대우위는요, 아담 스미스가 주장한 이론입니다. 그러면 아담 스미스는요, 우리가 고전학파 경제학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전학파 경제학자 전에 어떤 사고가 있었냐면 중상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중상주의자는 말은 결국 상업을 중요시한다 이런 뜻인데요. 이것은 보호무역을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중상주의자들은 결국 자기 나라 이익만 관심의 대상이지 다른 나라의 이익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어요. 그렇다면 중상주의를 철저히 하면 할수록 결국 보호무역을 하게 되죠. 그리고 보호무역을 하게 되면 누군가는 손해를 보는 나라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무역이 위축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런데 아담 스미스는 중상주의자들의 주장에 반대를 합니다. 그래서 무역은 어느 한쪽이 이득을 보고 다른 쪽이 손해를 보는 그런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모두 다 이익을 볼 수 있다는 positive sum game이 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아담 스미스는 무역을 통해서 더 적은 비용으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에서 각 재화가 생산되도록 하면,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생산되는 양이 늘어나고 자원의 효율적 배분이 이루어지고 무역을 통해서 모두 이득을 취할 수 있다는 것을, 그것을 증명한 이론이 절대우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절대우위와 관련해서 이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표에 나와 있는 거 볼까요? 자, 먼저 의류가 있고 그 다음에 기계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과 미국. 자, 그 다음에 이제 생산비가 나오죠. 노동량은 생산비라 그랬죠. 자, 9명, 11명, 12명, 8명. 자, 일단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뭘 볼 수 있냐면, 자, 절대적으로 생산비가 적게 드는 나라와 재화가 있습니까? 하면 있죠. 한국은 옷에 대해서 절대 우위가 있네요. 자, 옷에 대해서 절대 우위. 그리고 미국은 기계에 대해서 절대 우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는 간단합니다. 한국은 옷만 생산하고 미국은 기계만 생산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한국은 옷만 생산하고, 자, 미국은 기계만 생산하는데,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봐야 되냐면, 자, 이게 여기서 한국이 옷을 만드는데 9명이 필요하고 기계를 만드는데 12명이 필요한데, 그러면 옷 한 벌과 기계 하나, 옷 한 벌과 기계 하나는 몇 명이 필요하죠? 그래서 총 21명이 필요하다. 이걸 전제로 하겠습니다. 21명. 자, 미국은요, 19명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한국이 옷만 생산한다 이 말이죠. 그렇죠?
자, 한국은 절대 우위에 있는 의류만 생산하게 됩니다. 그럼 의류만 생산하면 의류를 몇 개를 생산할 수, 몇 벌을 생산할 수 보입니까? 전체가 21, 옷 한 벌은 9명. 그러면 9분의 21 의류를 만들 수 있죠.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근사치를 내면 자, 2.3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미국은 자, 절대 우위에 있는 것이 기계죠. 기계를 생산할 것인데 기계 한 대에 8명이 필요하죠. 그러면 8분의 19가 되겠네요. 8분의 19. 그러면 이건 2.375. 자, 2.375인데 뭐 2.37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만약 한국과 미국이 자, 2.33 이렇게 되겠죠. 한국과 미국이 옷만 생산하고 기계만 생산해서 서로 1대1로 바꾼다고 해서 바꾼다. 바꾸면 한국은 어떻게 되죠? 한국은 옷 한 벌, 기계 하나, 그 다음에 또 옷이 0.3333 요 부분이 남죠. 이게 무역이익이에요. 마찬가지 미국도 기계만 생산해서 기계 한 대랑 옷 한 벌을 바꾼다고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옷 한 벌 있고 기계 한 대 있고 그 다음에 기계 0.375 이게 무역이익이 되겠습니다. 자, 단 교역 조건이 1대1이라는 전제하에서 만약 자, 교역 조건이 1대1이라면 한국은 0.3333 의류만큼 이득을 보고 미국은 0.375만큼 기계의 이득을 보게 된다. 뭐 이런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